굿올데이즈는 좋았던 옛 시절을 회상하며 쓰는 말로 Good Old Days의 줄임말입니다. 부산의 가장 번화했던 지역인 중앙동의 좋았던 옛 시절과도 연결되어 지역적 의미와도 잘 맞았습니다. 중앙동은 과거 시청이 있어 번화했던 까닭에 세월이 만들어낸 깊은 이야기들을 품고 있습니다. 중앙동 지하철역 2번 출구에서부터 남포동 방향으로 걸어가면 작고 낡은 건물은 사라지고 점점 크고 화려한 건물이 나타나며 그 풍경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중앙동이 과거와 현재의 중간 어느 지점에 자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객실을 채우는 거의 모든 콘텐츠들은 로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커피는 중앙동 마크커피의 추천 원두, 찻잎은 중앙동 좋은차의 추천 사계춘 우롱차, 그 외 디퓨저, bath bomb, 맥주, 치즈 큐브까지 모두 부산에 위치한 브랜드와 협업하였습니다. 기록이라는 키워드는 엽서로부터 왔는데 단순한 엽서를 넘어서 부산의 경험이 영원하길 바라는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나의 모습과 여행의 감정을 기록하여 리셉션에 전달해 주시면 최대 3년 후까지 날짜를 지정하여 보낼 수 있습니다. LP를 듣기 위해 판을 올리고 커피를 마시기 위해 원두를 갈고 편지를 쓰기 위해 연필을 깎는 아날로그적 경험들로 시간을 가득 채우실 수 있습니다. 현재에 집중한다면 과거가 된 그 순간들이 모두 good old days가 될 거라는 저희의 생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